꼭 마우스를 올려놔야 창을 전환할 수 있어요. 이게 되게 불편하거든요. 안녕하세요. 누나IT 이성훈 강사입니다. 윈도우11 작업 표시줄이 윈도우 10에 비해서 불편한 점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것을 해결하면서 윈도우11 작업표시줄 완전 정복 해보죠. 작업 표시줄을 잘 활용하시려면 이 아이콘을 정리하시는 거예요. 사용하지 않는 것들은 제거하시고 꼭 자주 사용하는 아이콘들만 삽입하시면 좋겠습니다. 시작 버튼 옆에 이 검색 버튼은 키보드의 윈도우 키 눌러도 이 검색이 됩니다. 이것은 우리 컴퓨터에 있는 프로그램 설정뿐만 아니라 문서도 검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업 보기도 윈도우 탭키 누르시면 동일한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먼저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어있는 곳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신 다음에 작업표시줄 설정 클릭, 여기 검색 아이콘만을 클릭한 다음 숨기기 하시면 없어졌죠. 작업 보기도 없어졌습니다. 최근에 코파일럿이 나왔죠? 이 코파일럿은 오른쪽에 있습니다. 근데 이 기능은 정말 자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켜놓으면 좋을 것 같고, 이 위젯 같은 경우는 왼쪽에 있습니다. 날씨와 같이 주요 기사들이 나오죠. 이것을 사용하지 않으려면 비활성화, 없어졌죠? 사용하시려면 활성화 하시면 되겠습니다. 닫기 한번 눌러볼게요. 그리고 이 밑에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아이콘들 중에서 내가 사용하지 않을 것들은 오른쪽 버튼 눌러서 작업 표시줄에서 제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작업 표시줄에서 제거했다고 해서 완전히 제거된 건 아니고요. 이 아이콘을 다시 찾으려면 시작 버튼에서 모든 앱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모든 앱에서 자주 사용할 아이콘들을 작업 표시줄에 삽입하시면 좋겠는데, 저는 파워포인트 엑셀이 있으니까 MS 워드를 추가하고 싶다 한다면 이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신 다음에 기타, 작업 표시줄의 고정 누르면 이렇게 나왔죠. 만약에 사용하지 않는다 한다면 오른쪽 버튼 누른 다음에 작업 표시줄 제거 눌러도 여기에는 남아 있습니다. 화면을 좀 더 깔끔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작업 표시줄을 안 보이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비어있는 작업 표시줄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신 다음에 작업 표시줄의 설정 위로 올려보시면 작업 표시줄 동작 있잖아요. 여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작업 표시줄을 자동 숨기기 보이세요? 요거를 체크하시면 숨겨졌죠. 그럼 어떨 때 나오냐면 일반적일 때는 안 나옵니다. 그러다가 마우스를 밑으로 내리면 그때 나오는 거죠. 다시 올리면 또 사라지고요. 이것이 불편하다고 한다면 다시 설정에 들어오셔서 작업 표시줄 자동 숨김 체크 해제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 작업표시줄이 가운데 있는 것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자, 그런 분들은 윈도우 10처럼 왼쪽 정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업표시줄 맞춤에서 가운데로 되어 있죠. 이것을 왼쪽으로 선택하시면 왼쪽으로 이동이 됐죠. 윈도우 11이 되면서 굉장히 불편했던 창 겹치기가 있는데 이것을 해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을 한번 열어볼게요. 그리고 유튜브로 들어왔고요. 또 다시 오른쪽 버튼 눌러서 새 창을 열어보겠습니다. 이번엔 네이버로 가볼게요. 이렇게 여러 창을 추가하면 보이지가 않습니다. 꼭 마우스를 올려놔야 창을 전환할 수 있어요. 이게 되게 불편하거든요. 자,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비어있는 창에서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작업 표시줄을 가시면 되겠고, 저는 열려있기 때문에 여기에 맨 밑에 보시면 작업표시줄 동작 안에 작업표시줄 단축, 합치기 및 레이블 숨기기가 있습니다. 항상으로 되어 있죠. 이것을 클릭한 다음 안함 누르게 되면 이렇게 열려있는 창들이 한눈에 보입니다. 오른쪽에 조그만 이 아이콘들을 시스템 트레이 아이콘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숨기려면 작업표시줄 설정에 들어오신 다음에 기타 시스템 트레이 아이콘 클릭해 보세요. 활성화되어 있는 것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원드라이브가 있죠? 이것을 비활성화하면 없어졌죠. 숨겨진 아이콘들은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 또한 숨기시려면 숨겨진 아이콘 메뉴 비활성화 누르시면 아예 화살표가 사라졌죠? 또 윈도우 10에서 잘 썼던 오른쪽 벽에 바탕화면 바로가기 메뉴가 있었는데 윈도우 11에서는 기본 설정이 안 돼 있을 겁니다. 그것을 활성화하시려면 맨 밑에 작업표시줄 동작 안에 작업표시줄 맨 모서리를 선택하여 바탕화면을 표시합니다. 이 체크를 해볼게요. 자, 보이진 않지만 마우스 오른쪽에 모서리를 갖다 대시면 검은 줄이 생기죠? 요거를 눌러보세요. 그러면 바탕화면 바로 가는 거죠. 다시 눌러보면 다시 실행되고요. 바탕화면 바로 가기는 윈도우 D를 눌러도 바탕화면 바로 갈 수 있습니다. 날짜를 숨기겠다 한다면 오른쪽 버튼 누르신 다음에 날짜 및 시간 조정을 클릭해 보세요. 시스템 트레이의 시간 및 날짜 표시를 비활성화해 보세요. 그러면 나타나지 않고요. 활성화하면 나타나겠죠.
저처럼 요일까지 표시하고 싶다 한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날짜 및 시간 창에 들어오신 다음 추가 시계 클릭하시고요. 날짜 및 시간 터치한 다음 날짜 및 시간 변경을 클릭해 보세요. 다시 달력 설정 변경을 클릭하면 이 창이 나오는데 여기를 잘 보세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YYYY 다시 MM 다시 DD. 눈치채셨겠지만 Y는 year고 M은 month고 D는 데이입니다. 연, 월, 일인 거죠. 여기에 요일을 추가한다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밑에 추가 설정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날짜 터치하신 다음 간단한 날짜가 되어 있죠. 저는 연은 필요 없어서 연은 지울 거예요. 그리고 월과 일이 나왔으면 좋겠고 여기 뒤에 요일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시 DDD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적용 눌러볼까요? 이렇게 나왔죠. D를 한번 더 입력해 볼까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적용. D를 4번 입력하니까 금요일로 나왔네요. 저는 가로한 다음에 금 이렇게 나오게 하고 싶어요. 그럼 다 지우고요. 따옴표 가로 따옴표, 그 다음 DDD, 다시 따옴표 가로 따옴표 이렇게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적용 눌러볼까요? 그러면 4월 5일 금요일까지 이렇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죠. 확인 눌러 보겠습니다. 볼륨을 조절할 때는 스피커를 클릭하신 다음 스피커를 딱 누르면 음소거가 되고요. 다시 누르면 음소거가 해제되고요. 볼륨 조절할 수 있고 여기를 클릭한 다음 출력 장치를 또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스피커가 여러 개 있을 때 내가 원하는 스피커로 선택할 때 여기서 하는 거고요. 와이파이 연결할 때는 요 와이파이 모양 아니면 지구 모양이 있을 겁니다. 여기를 클릭한 다음 화살표를 클릭하시면 주변에 있는 와이파이 나타나겠죠? 그때 여기를 클릭하고 연결 누른 다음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